국민연금 봉사단 여러분, 안녕들 하셨습니까? 코로나 관계로 그동안 1년 넘게 만나질 못했습니다. 앞으로도 코로나가 전파되는 내내는 국민연금 봉사단 모임이 없을 걸로 판단됩니다. 모임보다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얼마 남지 않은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따뜻한 봄날 봉사단 여러분과 함께 얼굴을 보는 좋은 날이 있기를 바랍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홍승현님이 보내주신 카톡입니다. 매일매일 보내주시는 카톡 자료가 어디서 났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봉철님이 보내주신 카톡입니다. 이봉철님, 음악 공부하시더니 신나는 음악 잘 선곡하셨습니다. 이태영님이 보내주신 카톡입니다. 오크밸리에서 좋은 시간 가지셨군요. 오양수님이 보내주신 카톡입니다. 핸드폰에 관한 소중한 정보 감사합니다. 서우님 족자 서필입니다. 때마다 좋은 글귀를 보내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시골에서 황토방 지으신다고 들었는데 다 지으셨는지요?
아싸, 아싸, 아싸! 아싸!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느냐 꽃잎이에요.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 나는 꽃이는 남자.
오호, 야! 죽여라, 오늘! 오늘 죽여라, 죽여!
진짜 박자 같은 사람. 이거 좀 감상해야 되는데.
고요한 밤하늘에 작은 구름 않아요. 바람결에 흐르다 머무는 그곳에 길 잃은 새 한 마리 집을 찾아 새송 발가락 밝아져 비오는 수많은 가엾은 작은 새 남쪽 하늘로 그리운 집을 찾아 날아간다.
진짜 이 실력 갖고 고생 많이 하네. 마누라는 기본이야.
아싸! 싸싸!
이대로 떠납니다.
봉사단 여러분, 카톡 서로 주고받고 안부 챙기는 그러한 2021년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